진정 라이더.
어, 하늘 아주 죽이는구만. 어? 가을이지 이게. 어? 좀 뭐야? 못 보던 거대한 게 하나 생겨. 어, 창고, 야, 씨. 아, 저런데 혼자 쓰면 좋, 좋을 것 같지 않습니까? 여기 딱 오토바이 세워놓고. 어? <laughs> 그래서 이제 슬슬 기추를 한번 해야 되는데, 전에 얘기한 것처럼, 아, 그것도 좀 약간 작은 걸로 가야 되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아, 내가 그 여자도 약간 그 작은, 체형이 작은 게 좋더라고. 그게 이렇게 이어지는 건가? 어, 자동차하고 이 오토바이로? 아니, 스님이 이런 얘기해도 되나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아, 그렇습니다. 예. 그 보통 이제, 어, 우리 또래들 좋아하는 게 투어링이자, 투어링. 큰 거. 야, 씨, 어? 딱 새들백 딱 돼 있고 막. 어, 아니면 저기 어드벤처 막, 어, 이 삼 박스 뒤에 빡 해갖고, 아, 이렇게 빠방한 거, 뒷방이라 그러지. 아, 웅장한 그런 거, 예, 등치 큰 거, 이런 거 좋아하는데, 그 투어링은 제가 지금 생각은, 아, 육, 환갑 기념 선물로, 셀프 선물로 내가 하나 사겠다. 아, 장만하겠다. 투어링. 예. 아무래도 이제, 아, 나이가 들면 요 바람의 요런 저항 같은 거, 요 피로도가 이제 아무래도 더, 더 극심하게 체감이 될 거 아니에요? 예. 아, 이씨, 갑자기 짜증나네. 그 얘기 보니까. <laughs> 어? 어, 음, 어. 아무튼 그런 거 하고, 좀 시간 여유가 이제 내가 더 있어야지. 한, 한 달에 한 뭐 두 번? 어, 뭐 이박 삼 일씩 이렇게 장거리 투어를 간다거나, 예, 그러면은 뭐, 저 그런, 예, 좀 장거리 운행이 편하게 갈 수 있는 걸로 가야겠, 하나 있어야 되겠죠. 지금처럼 이제 배낭 메고 다니는 거는 이제 좀, 예? 아, 좀 뭐라 그럴까. 피곤하지, 이제. 예.
그 요 페어링의 유무가 굉장히 그 체력 소모의 차이가 많이 납니다. 요 바람을 맞느냐 안 맞느냐가. 예. 아직은 이제 뭐 이렇게 젊으니까, 예, 나름 젊으니까 이제 괜찮아요. 요 맞는 맛이 또 있어요. 이 바람을 맞는 맛, 어? 그 강한 자극이 있거든. 예. 어? 한 십 몇 년, 한 십이, 삼 년 후로, 예, 이렇게 뒤로 밀어놓고, 아, 근데 십이, 삼 년 후가 올지 모르겠다. 지금 요새 하도 막, 어? 이 세계적으로 이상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가지고, 아, 씨. <laughs> 어? 당장 내년을 예측 못하는 이런 시대지 않습니까, 지금? 아, 아무튼, 예. 그리고 이제 어드벤처, 어, 어드방, 요쪽. 아, 요쪽은 또 이게, 그게 문제가 있어. 나는 그, 그거는 이제 저기 뭐야. 옷을 이제 제대로 갖춰 입어야 되잖아요. 아, 그거 일단은 뭐, 어드방을 제대로 막 요런 오프로드로 간다 그러면 엎어진다는 전제하에 타잖아. 아, 그러면 이 보호대 들어가 놓 그 있잖아. 그 정비복 같은 거 그거 있잖아. 그거. 어? 어, 비엠더블유 그, 그, 이 조복. 어. 아, 요새 할리도 나와도만 팬아메리카 때문에. 그걸 입어야 되는데, 아, 씨. 그거는 내가 막, 아유, 그런 거 챙겨 입을 그 생각만 해도 약간 공황장애가 막 오는 것 같아. <laughs> 그리고 이제 귀찮기 때문에, 어? 예, 저는 이제 요 출퇴근 복장으로 항상 다니는 자가용으로 쓰니까, 예, 거기 또 거기서 또 제약이 있고, 예, 옷을 입는 문제 때문에, 아, 그럼 뭐 별로 이제 선택지가 없는데? <laughs> 어? 아, 아무튼 뭐 이 기추를 준비해야 되겠다, 요런 게 이제 강하게 느낌이 와요. 느낌적인 느낌이라 그래야 되지. 예. 아, 근데 이제 그거를 뭐 지금 당장 막 아우 빨리 해야 돼 막 몸이 달아서 그런 건 아니고, 아, 일단 시작만 해놓고, 예. 프로젝트를 일단 시작은 해놔야지 굴러가지. 틈틈이 굴리니까. 어, 지금 이제 좀 있으면 또 이제 겨울이잖아요. 예, 이제 가을 시즌 시작했으니까 금방 또 추워서 못한다 그럴 거고. 어, 내년 봄 시즌 아니면은 뭐 내년 가을 시즌 이렇게 길게 잡고 한번, 아, 기추 프로젝트를 한번 가야 될 것 같아. 예. <laughs> 아, 또, 어? 로드킹 뭐 장만하신 구독자 만났네. 오늘 우리 토끼파하고 저 낮술 먹기로 해가지고, 어, 야, 이 나 술 먹고 이 햇볕에 딱 나오면은 이제 아, 이거 마트에 가는 건데 이거. 아, 이런 미친 날씨에 내가 저기, 예? <laughs> 다 저쪽, 저쪽으로 가는데 지금 거꾸로 가고 있네. 이거 어때? 어? 이거 어때 이거? 어?
어드벤처 좋아하는 사람들은 뭐 할리 빠뜨가 탈 사람들 무조건 사겠네.
어? 야, 이거 높아서 나 못할 것 같은데?
나도 못타.
어, 야, 이씨.
이남이나 똑같아. 신체적 구조는 거의 비슷해.
<laughs>
<laughs> 이게 지금
아니, 뭐 칠자로 타면 타겠지. <laughs> 아니, 이거 저기 그 뭐지? 얘 높이 조절되는 것도 있던데? 괜찮지 않아? 환갑 선물?
좋아 좋아.
<laughs> 그때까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는데.
아예 나오긴 나오지.
조금 높아요. 앞에 척이 받쳐 있어서 조금 높아서 감안하시고
네. 좀, 좀 높구나. 이 앞에 그 저 되는 거구나.
충분하시죠?
자, 진라님 어떠신가요?
어? 아니, 편하긴 편한데 일단 편해. 그냥 그냥 가만히 있어도 편한데. 아,
시동 걸어보시죠.
네? 시동, 시동이?
중간에 키를 돌리셔야 돼요.
아, 이걸 이걸
돌려서 시동.
어, 이거 이거 좋다. 이거 봐. 이거 이거 어, 잠깐만. 어?
아, 센터.
어? 아, 이거가 좀, 야, 씨. 어, 어, 좋은데? 어?
유로 파이브 되면서 미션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예전에 뭐 이게 지금
어. 아, 편하긴 편하다.
음.
어?
여기 딱 등받이 하나만 딱 대주면 끝나요.
그렇지. 등받이만 꼽아 놓으면 그냥, 어.
끝나요.
어휴, 이거 이거
그냥 걸쳐만 가지고.
어디든 갈 수 있어요.
예.
어? 아,
집에 와서 아 힘들어하면 소주 먹을 필요 없다니까요.
아, 그, 아, 이, <laughs> 아, 이거 저, 아, 이거 점장님 펌프 이거 씨. 자, 이, 이게 저기잖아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일로.
이쪽.
아, 이거.
음.
어. 이거 왕창 들어가는 거.
많이 들어가지.
그래서 요렇게 나오는 게 이제 신정 버전이고, 여기에서 추가를 하는데 크게 많이 하실 건 없고요.
네.
컨셉 제가 또 잘 아니까 딱 그것만 딱, 딱 짜집기로 해가지고 딱 하면은 이제 바로 마음에 드실 겁니다.
선생님 저
우씨. 어, 이거 말인데 말. <laughs> 이거 엄청 높은데.
지금 세워놔서 더 그러는 거 아니야?
어.
음.
지금 앉아보신 모델이 팬아메리카 스페셜이라는 모델이고, 올해 처음 생산해서 나온 모델이잖아요.
네.
처음 한 것 치고는 굉장히 반응이 좋고 평가가 굉장히 좋아서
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이거 한번 앉아볼래? 어? 아, 이거 괜찮은데? 어? 말 탄 거 같아, 말 탄 거. 어? 응.
어, 이거는 이렇게
어? 어, 어, 어.
한남 에디션은 굉장히 유명하죠.
여기 보통.
네. 만드는 즉시 다 판매가 되고 있기 때문에.
아, 그래? 어. 자세가 틀리네, 역시. 거의 오픈카인데?
스님, 기- 스님 기사 에어컨 좀 틀어보지.
네, 들었습니다.
아니, 사장님 말고요. <laughs> 그 비서가 좀 빨리빨리 못하네 그거.
아, 저 백두죠.
형은 아니, 내 아내에 대해서 걱정을 하더라고. 한국이 아닌 것 같아. 그 뭉게구름이 정말 그
뻥치지 마.
오징어요?
하는 거예요, 그게. 결정적으로 오징어 회를 좋아하더라고. 아, 술 먹고 지금 꼬장 부리는 거야?
오늘 고장 부리러 왔나 보네 오늘. 아니야, 아니야.
어디 형 앞에서 꼬장을 피우고 갑자기
팔이 아파갖고 약간 지친 거야. 야, 갑자기 이거 먹, 먹구름이 끼겠네.
지금 걱정하지 마.
저거 소송 얘기하니까 바로 따, 따져산다.
어, 먹구름, 먹구름, 진짜로 먹구름.
아, 오늘
자, 오징어 있다, 오징어. 야,
나는 오징어 먹을 거야.
어,
이거 백, 백두님 이거 어떻게 먹긴 어떻게 먹어야 맛있는 거예요?
멍게 드셔봐.
놀라운 게요, 이분이 이걸 버렸대.
네. 아, 그걸요? 원래 같이 먹어야 맛있는 거 아닌가요?
이게 보시면요, 요 속에 속살이 있어요.
아니, 아니, 당신인 줄 알았어.
이거를 신라님은 버렸답니다. 그 이 집이 잘하는 것 같아.
이거 먹으면 술 깬다. 응? 아니, 안 맛있걸?
이거 괜찮은데? 실, 실물로 보니까.
아, 근데 왜, 아- 왜 악의축이야?
어?
왜 악의축이야?
사악하거든, 인간이.
그냥 물로 뿌려서 그냥 귀찮아서.
아. 근데 광이 저렇게 난다고?
거짓말인데?
어.
자세히 봐봐. 얼룩 되게 많아.
없는데?
얼룩 되게 많잖아. 이거 다 얼룩이잖아, 다. 되게 많잖아.
아우, 더 생기네.
되게 많잖아.
아이.
아, 짜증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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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짜증난다. 이 짜증난다.
아, 아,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빨리, 빨리.
너무 짜증나.
에.
가시죠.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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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만 알아.
어. 가, 가.